사사기 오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. 끝이 다른 사람들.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삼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여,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움 같게 하시옵소서 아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라는 구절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대적하게 되면 망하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해가 힘있게 돋움 같게 된다는 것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
내 맘이 무너질 때 주님을
어떠한 목사가 해놓은 일들로 인해 한국 교회의 틀에 대해 다룬 기사를, 뉴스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.
찾게 되었고 불안한
그 기사에서 보면 한국 교회 신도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목사를 믿고 따르는 체계가 잡혀 있어서 어떠한 특정 목사가 자리매김할 수 있다는 것을 뉴스 기사로 접하게 되었습니다.
마음에 수많은 기도 드리며 눈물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몰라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.
그렇게 뉴스에서 보도되듯이 지금 그 교회 신도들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버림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을 것입니다. 그 교회뿐만이 아닙니다. 교회의 성격을 띠고 있는 다른 목적을 가지고 사람들을 모아서 다단계처럼 행동하는 집단도 있음으로 인해 오늘날 한국 교회가 큰 틀에서는 우리 사회의 훼방을 놓고 있는 종교로 자리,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요즘 사회입니다.
아직 내가 모자란가요?
하지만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더더욱 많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아직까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의를 하게 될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.
아픔을 모르는 건가요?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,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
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예배와 기뻐 받으실 찬양을 통해 제 삶뿐만이 아니라 이 묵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의 삶이 한층 더 좋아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.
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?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?